실패하면요, 이제 끝낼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도전! 겔라의 도전! 아, 떨리네요. 천천히. 천천히. 내 덱이 무거우니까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근데 얼정을 빼기에는 덱이 너무 무겁고 어그로 끌기도 힘들어서. 근데 자이언트 덱일 확률도 있죠. 자이언트. 어, 그래, 잘 막았다. 네. 감전 초기화 됐죠? 감전 누가 함부로 쓰래? 감전 누가 함부로 쓰래? 감전 누가 함부로 쓰래? 어? 겔라 앞에서 감전 함부로 쓰지 마세요. 아주 그냥 호구로 낼 테니까. 어, 해골! 와, 해골 타이밍 너무 좋은데 진짜. 아니, 저 해골 타이밍이 미쳤다. 거의 신의 해골 타이밍이네. 어, 블레아 어그로 그만. 알았지? 형님, 도전할 수 있는 자만이, 자만이 새로운 덱을 창작할 수, 해낼 수 있습니다. 인정? 사람의 도전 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개, 어, 감전 좋아요. 오케이. 이거 잡고 바로 개블린통 갑니다. 개블린통! 감전 뺐고요. 프리셀 한 대만. 아, 한 대만 때리지, 진짜. 얘는 약해, 마음속이. 오케이. 무스, 무스, 스무스. 다 뺐고요. 한 대만. 나이스. 한 대만 때려도 완전 이득이에요, 지금.
오케이, 감전 낚시 제대로 들어갔죠? 요게 바로, 아, <laughs> 스파키. <laughs> 형님들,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굳이 스파키 덱이라고 해서 스파키에 너무 집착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인정? 형님들. 형님들, 근데 스파키 덱이라고 해서 굳이 스파키를 쓸 필요는 없어요. 음. 형, 일곱 장으로 핸디캡 주고 시작하네. 아, 근데 내가, 내가 지금 스파키 덱을 하고 있는데, 기분은 이걸 스파키 덱을 하는 건지, 고블린통 덱을 하는 건지, 아니, 뭔 덱이지? 어, 거의 비유가 거의 국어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티가 나죠. 아니, 그러니까 스파키 한 번 뽑았잖아, 형님. 스파키 한 번 뽑으면 상대방 입장에선 짜증이 났어. 처음에 한 번 뽑았어요. 네. 비유 게이 상타치죠. 음. 상대방 이제 라바. 아, 일 번 인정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니, 저희가 클랜 사십구 명씩 모집할 거예요. 사십구 명.
Bullseye. Bullseye.
천천히 할게, 천천히. 아우, 쉽지 않은 게임 되겠네요. 제일 힘든 게 라바거든요? 상대방이 번개가 있나 없나 하고 조합 좀 봐야 되겠는데. 오케이. 잘하면 번개만 있는 덱이에요. 어, 이거 스파키 각 살짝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겔라. 아! 아, 해골 진짜 상당히 거슬려요! 아, 해골 이름 미린. 아, 해골 진짜 개거슬려, 진짜! 괜찮아, 네. 와, 해골 진짜.
스파키 진짜, 아, 스파키 너무 빡대가리야 진짜. 이거 아 진짜 이거 한 번 졌는데 욕 한 번 하겠어. 아니 스파키 그냥 한 마리만 좀 보이지 말고 처음에 봤던 애만 봐야지. 아 진짜 빡대가리 덱 아닙니까 이거? 아니 슈퍼셀에서는 스파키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아 근데 라바덱 이 덱으로는 절대 못 이기겠는데? 그쵸? 아니 라바덱 이거 절대 못 이길 것 같아. 어. <laughs> 그럼 이 덱은 절대 따라 쓰시면 안 돼요 진짜로. 지금 제가 솔직히 솔직한 입장으로 따지면요, 슈퍼셀, 슈퍼셀 회사 가서 빨리 스파키 지워달라고 하고 싶어요. 이거만 하면 돼. 우선 스파키 할 때는 스파키 딱 야무지게 하고. 오케이, 고블린통 재미, 예, 재미 많이 봤죠? 자이언트.
Let's go. Gotcha.
아, 가드 아프다. 감정 뺐죠 그래도. 오케이.
Bullseye.
오케이, 고블린통 프리드 많이 하고 있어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되게 그냥 쓰기에는 살짝 좀 무겁긴 하다. 그쵸 근데 그냥 쓰기에는 살짝 부담감이 있네요.
오케이, 잘 막았죠?
Yay. Bullseye.
아, 근데 타워 하나 깨지면 너무 힘든데. 오케이, 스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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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좋습니다, 겔라. 스파키 아주 활용 지금 오, 야무집니다. 스파키의 신, 스신, 스신. 좋습니다. 아, 제발 스파키로 십이 승하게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이 그 다음 도전은 없습니다. 아, 꿀꿀 안녕. 제가 게임할 때는 채팅창 못 봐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스파키 덱을 하고 있어서, 네, 아직 한 발 남았다. 삼총사하면 게임 접는다. 네. 삼총사는 아니겠죠, 당연히.
Ha ha.
불러. 이제 콩나무. 감전 없다 뜻이죠? 나이스. 감전 없으면 할만하죠? 자, 자, 자. 오케이, 좋아요. 무스, 무스, 스무스. 상대방 감전 없어요. 한 번만, 한 번만. 나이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이 여기까지 왔, 날 끌고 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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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Yay. Bullseye.
괜찮아, 괜찮아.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상황 불리한 거 아니에요. 진짜 가볍네. 좋아, 괜찮아. 일 대일. 나이스. 좋아요. 겔라 할 수 있어요. 겔라, 넌 할 수 있다. 상대방 지금 매미 믿고 살짝 삐죽지근하게 하는데, 네. 아. 에! 안해, 스파키 진짜. 구데기 진짜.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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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진짜 스파키를 왜 만든 거야? 슈퍼 정신 좀 차리라고 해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진짜 스파키 진짜 안파키. 와. 아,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스파키는 이제 갖다 버리겠습니다. 아, 이제 형 스파키 컨텐츠 끝낼게요. 형, 근데 현실은, 근데 어쨌든 스파키로 구승까지 한 거면은, 네, 겁나 못한 거죠. 근데 앞으로 스파키는 쓰지 마세요, 근데 진짜. 네, 스파키 근절운동 캠페인 하겠습니다, 앞으로. 아, 진짜 열받아갖고 몸에 짜증나, 짜증이 확 났어요, 진짜. 아, 스파키 너무 꾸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 근데, 아, 이제, 그럼 이제 답답한 건 끝났습니다. 네, 답답한 시간 끝났습니다.